편안함의 절정 소파 아쿠아텍스 패브릭으로 세련되게 변신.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블레어 천연 통세라믹 거실장, 이거 완전 예술이라서 바로 가져와 봤음. 와, 이건 진짜 세라믹과 스테인리스의 조합이 예술이다. 디자인부터 로즈 골드 색상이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 뿜뿜. 서랍형이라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에이브이 수납도 가능해서 실용성까지 챙겼네. 게다가 엘리베이터만 있으면 배송비 무료. 끝내준다 진짜. 집 분위기 확 살려줄 것 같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델브스 룩스 패브릭 일 인용 컴팩트 소파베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접었다 폈다 하는 게 진짜 쉬워서 공간 활용에 대박임. 색상도 베이지, 그레이, 차콜 중 선택 가능해서 집 분위기에 딱 맞출 수 있음. 세트 쿠션까지 주니깐 완전 혜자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페다에서 나온 쿠나 슬라이딩 모션 무빙 리클라이너 아쿠아텍스 패브릭 소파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건 진짜 소파계의 혁명임. 전동식 reclining으로 삼 좌석 이상을 누릴 수 있고 제로 월 시스템까지 탑재돼서 공간 활용도 최고. 아쿠아텍스 소재라 물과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알러지 방지 기능까지 있어서 우리 집에 딱이야. 또 출시 기념 쿠션 증정이라니 이득 봤음. 사 인 가족에게 완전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